이미자 딸 정재은 남편 이혼. 이미자의 딸이자 가수인 정재은이 그동안 단 세 번뿐이었던 어머니와의 만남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. 정재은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남희석 최은경의 여유만만 녹화에 참여해 솔직한 입담을 펼쳤다. 이미자는 딸 정재은이 두 살 때에 이혼했다. 그 이후로 정재은이 어머니 이미자를 만난 것은 단 세 번뿐이라고 하는데요. 부모님의 이혼 후 줄곧 아버지와 생활해오던 정재은이 일곱 살 무렵 외할아버지가 아버지 몰래 어머니의 집에 데려가 사흘 동안 지냈던 것이 그녀와 어머니의 첫 번째 만남이었다. 이미자는 어린 딸에게 재은아, 엄마랑 같이 살래? 라고 물었고 정재은은 엄마는 나 없어도 괜찮지만 아빠는 나밖에 없잖아. 아빠하고 살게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렇게 수년이 흐른 후 모녀 이미자, 정재은의 두 번째 만남은 천구백팔십칠 년 외국 공연을 가던 김포공항에서 이루어졌다. 이미자를 발견한 전영록이 저쪽에 너희 어머니가 계신다. 가 인사드리라고 알려줬고 정재은은 어머니에게 다가가 저예요라고 말을 건넸다고 하는데요. 당시 정재은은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이혼했던 상태. 이미자는 그런 딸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잘 살지 그랬니? 라는 말을 남겼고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둘을 그렇게 또다시 헤어지고 말았다고 하죠. 그리고 그 후 약 십 년이 지나 한 스포츠센터에서의 세 번째 우연한 만남을 가졌다. 정재은은 어머니 이미자에게 반갑게 인사를 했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였는지 이미자는 아무 말도 없이 딸을 바라만 봤다고 하는데요. 정재은은 세 번의 우연한 만남 동안 이미자에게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했다며 유명한 연예인인 어머니이기에 그리고 자신도 어머니와 같이 이혼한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더 어머니를 이해할 수 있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어 정재은은 나로 인해 어머니에게 상처가 될까봐 어머니에게 선뜻 다가가지 못했다며 어머니를 걱정했다고 하는데요. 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항구로 국내에서 인기를 얻은 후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으로 건너가 엔카계의 새로운 여왕으로 급부상했던 트로트계의 한류주자다.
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이천육 년 일본에서 발매한 싱글 이젠 내가의 수록곡 애원으로 일본 유선방송에서 청취자들의 리퀘스트 횟수로 순위를 결정하는 유에스이엔 종합 순위 일 위에 등극한 적 있었다고 하는데요. 설운도가 작곡을 맡았던 애원은 일본 관동지역, 중부지역, 긴키지역, 규슈지역 등에서 일 주간 각 삼백 회에서 칠백 회가량의 리퀘스트를 받아 전국적으로 사랑받던 상황. 이미자 딸 정재은 특유의 투명하고 청량감 넘치는 목소리와 애상적인 가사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. 이와 관련해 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이천팔 년 방송된 에스비에스 이재룡 정은아의 좋은 아침에서 일본에선 씨디를 사야 나와 악수가 가능하다라는 너스레로 인기를 넌지시 언급하며 도쿄돔에서 공연을 해보고 싶다고 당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. 이미자 딸 정재은의 가라스노 도쿄타워가 이 주 연속 일본 유에스이엔 엔카 차트 주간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정재은은 친어머니 이미자에게 물려받은 재능을 타국에서 마음껏 펼쳤습니다. 아버지가 아버지 몰래 어머니의 집에 데려가 사흘 동안 지냈던 것이 그녀와 어머니의 첫 번째 만남이었다. 이미자는 어린 딸에게 재은아, 엄마랑 같이 살래? 라고 물었고 정재은은 엄마는 나 없어도 괜찮지만 아빠는 나밖에 없잖아. 아빠하고 살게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렇게 수년이 흐른 후 모녀 이미자, 정재은의 두 번째 만남은 천구백팔십칠 년 외국 공연을 가던 김포공항에서 이루어졌다. 이미자를 발견한 전영록이 저쪽에 너희 어머니가 계신다. 가 인사드리라고 알려줬고 정재은은 어머니 이미자에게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했다며 유명한 연예인인 어머니이기에 그리고 자신도 어머니와 같이 이혼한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더 어머니를 이해할 수 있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어 정재은은 나로 인해 어머니에게 상처가 될까봐 어머니에게 선뜻 다가가지 못했다며 어머니를 걱정했다고 하는데요. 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항구로 국내에서 인기를 얻은 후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으로 건너가 엔카계의 새로운 여왕으로 급부상했던 트로트계의 한류 주자다.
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이천육 년 일본에서 발매한 씨디에게 다가가 저예요라고 말을 건넸다고 하는데요. 당시 정재은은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이혼했던 상태. 이미자는 그런 딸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잘 살지 그랬니? 라는 말을 남겼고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둘을 그렇게 또다시 헤어지고 말았다고 하죠. 그리고 그 후 약 십 년이 지나 한 스포츠센터에서의 세 번째 우연한 만남을 가졌다. 정재은은 어머니 이미자에게 반갑게 인사를 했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였는지 이미자는 아무 말도 없이 딸을 바라만 봤다고 하는데요. 정재은은 세 번의 우연한 만남 동안 걸 이젠 내가의 수록곡 애원으로 일본 유선방송에서 청취자들의 리퀘스트 횟수로 순위를 결정하는 유에스이엔 종합 순위 일 위에 등극한 적 있었다고 하는데요. 설운도가 작곡을 맡았던 애원은 일본 관동지역, 중부지역, 긴키지역, 규슈지역 등에서 일 주간 각 삼백 회에서 칠백 회가량의 리퀘스트를 받아 전국적으로 사랑받던 상황. 이미자 딸 정재은 특유의 투명하고 청량감 넘치는 목소리와 애상적인 가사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. 이와 관련해 이미자 딸 정재은은 지난 이천팔 년 방송된 에스비에스 이미자 딸 정재은 남편 이혼. 이미자의 딸이자 가수인 정재은이 그동안 단 세 번뿐이었던 어머니와의 만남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. 정재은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남희석 최은경의 여유만만 녹화에 참여해 솔직한 입담을 펼쳤다. 이미자는 딸 정재은이 두 살 때에 이혼했다. 그 이후로 정재은이 어머니 이미자를 만난 것은 단 세 번뿐이라고 하는데요. 부모님의 이혼 후 줄곧 아버지와 생활해오던 정재은이 일곱 살 무렵 외할아버지